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앞두고 있던 삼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원래는 결혼 생각이 없었는데 뒤늦게 남편을 만나 결혼을 계획하게 되었어요. 늦게 만난 만큼 남들보다 더 행복하게 살고 싶었고 남편과 제가 백년해로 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충격적인 정체에 저는 결국 이 결혼 생활의 종지부를 찍을 수밖에 없었어요. 중소기업에서 경리로 십오 년 일을 했습니다. 집에 돈이 없어서 대학은 진학하지 못했어요. 제 밑으로 남동생 둘이나 있었거든요. 원래는 공부에 워낙 욕심이 있었기에 어떻게든 대학에 가고 싶었지만 힘들어하는 부모님을 보고 있자니 고집을 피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사회생활에 뛰어들게 되었어요. 솔직히 경리로 일하며 벌었던 돈 대부분은 다시 친정으로 들어갔습니다. 친정아버지는 몸이 안 좋으셨고 불행인지 다행인지 남동생들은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학비다 뭐다 계속해서 돈이 필요했거든요. 그래도 그 점에 있어서 한 번도 불만을 갖거나 불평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제 성격이 그래요. 싫은 소리 한다고 상황이 어떻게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뭐하러 해서 주변 사람들 마음까지 아프게 하나 싶은 거지요. 하지만 살다 보니 때로는 그렇게 해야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제가 아프다 소리를 안 하면 다들 제가 괜찮은 줄 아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일만 하다 보니 연애도 제대로 못 해보고 나이가 서른다섯을 넘어갔습니다. 그나마 간간이 들어오던 소개자리도 서른다섯이 넘어가니 거의 끊기다시피 했고요. 그런 와중에도 사람들은 저한테 왜 결혼 안 하냐, 시집 안 가냐 물어봤자 답도 없는 질문을 해대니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결국 공황장애 진단을 받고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제 자신을 위해 시간을 쓰게 되었어요. 다행히 동생 둘 다 누나에 대한 고마움을 아는 녀석들이라서 자기들이 도와줄 테니 당분간 아무런 걱정하지 말고 누나만의 시간을 가지라 하더군요. 친정 부모님도 그동안 제가 애 많이 썼다 해주셨고요. 알아달라고 했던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족들이 제 희생을 알아주고 인정해주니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회사를 관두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현실적으로 대학교를 가기는 어려웠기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일 년의 수험생활 끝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공무원 합격을 했을 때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전 드디어 혼자 살아도 괜찮다, 이제 걱정이 없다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이미 결혼에 대한 미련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지인을 통해 지금의 남편을 소개받았습니다. 저보다 두 살 어린 남편은 저처럼 오랜 시간 동안 일만 하느라 연애도 못해보고 장가도 가지 못했다면서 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호감 가는 외모에 유머러스한 성격, 그리고 믿음직한 말투까지 저 역시 금방 남편에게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그해 일월에 알게 되었지만 금방 연인 사이로 발전하였고 그해 구월에 식을 올리자고 약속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직장의 경우 중소기업에서 과장으로 근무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대표가 자기 아버지인데 아버지가 사업을 물려받으려면 말단 사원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배워 올라와야 한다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대학원을 나온 뒤 한국으로 들어와 오로지 회사 생활에만 매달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곤 대단한 집념을 가진 사람이구나 싶으면서도 저보다 더 좋은 혼사 자리가 있었을 텐데 왜 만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제 말을 들은 남편은 자기는 그런 정략적인 결혼은 싫더랍니다. 자기의 조건과 상관없이 자기를 사랑해줄 여자를 찾았다면서 그게 바로 저라는 거예요. 제 기분 좋으라고 한 말인가 싶기도 했지만 계속 뭔가 꿍꿍이가 있다고 의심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어리석고 순진하게도 그 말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만나면 만날수록 남편의 말에는 묘하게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저 역시 직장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사내 문화라던가 업무 처리 방식 등에 대해서는 익숙한 편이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주임과 대리 중 무엇이 먼저인지도 헷갈려하길 여러 차례였어요. 직장인으로서 호칭, 직함은 기본 중에 기본인데 말이지요. 자기 말로는 과장 자리에 너무 오랫동안 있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말단부터 시작했다는 사람이 과장 자리에 오래 있었다는 것도 뭔가 납득이 안 되었고요. 회사 내 용어에 대해서도 모르는 것 투성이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실수였겠지라고 생각했지만 그런 일이 짧은 기간 동안 몇 번이고 반복되니 저로서는 정말 직장 생활을 하는 게 맞나 싶었고 결국 남편에게 당신이 일하는 회사에 가보고 싶다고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갑작스러운 제 제안에 좀 놀란 눈치였지만 그러자고 하더군요. 간 김에 자기 아버지한테 인사도 드리자면서요. 며칠 뒤 남편 회사에 찾아갔습니다. 도착하면 전화하라더니 전화를 아무리 해도 받지를 않더라고요. 결국 직원으로 보이는 사람에게 남편 이름을 말하며 여기서 일한다고 들었는데 오늘 안 나왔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여기서 일하는 건 맞지만 출근 여부는 말해줄 수 없다며 직접 연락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연락은 닿지 않지, 아무도 말은 안 해주지. 속상했지만 말해줄 수 없다는 직원의 말도 일리가 있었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가 남편으로부터 연락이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늦은 밤이 되어서야 연락이 왔어요.
교통사고가 나는 바람에 병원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놀란 제가 당장이라도 찾아가겠다고 했지만 걱정시키고 싶지 않다면서 며칠 뒤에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아픈 사람한테 제 고집을 밀어붙일 수는 없는 노릇이었으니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남편이 그 회사에서 근무를 한다는 사실은 확인이 되었으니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다 싶었지요. 조금씩 남편에 대한 믿음이 다시 회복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둘이 구월에 결혼하자고 약속은 한 상태였기에 유월에 양가 어른을 모시고 상견례를 진행했어요. 원래는 좀 더 일찍 하려고 했었는데 시부모님께서 여행을 다녀오신다고 하여 좀 늦어지게 되었지요. 여행 중 제가 생각나서 샀다며 시어머니께서 귀걸이 한 쌍을 주셨습니다. 그 정도로 다정한 분이셨어요. 시아버지 또한 저에게 혼수며 예단이며 바라는 것은 없으니 몸만 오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저희 부모님은 딸이 결혼도 못하고 평생 혼자 살까봐 걱정이 크셨는데 뒤늦게나마 좋은 집에 시집가게 되었다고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저 또한 기다린 자에게 복이 있다더니 내 인생이 그런 건가 싶었고요. 상견례까지 무사히 마치고 나니 정말 제가 결혼한다는 사실이 현실로 느껴졌습니다. 백마탄 왕자를 기다리며 세월을 보낸 것은 아니었지만 저에겐 남편이 말 그대로 백마탄 왕자나 다름없었지요. 저희는 칠월에 가까운 가족들을 모시고 약혼을 하기로 했고 구월에 정식으로 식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부끄러운 말이지만 늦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아이를 무척 갖고 싶어 했어요. 저는 제 나이 때문에 마음을 접은 상태였고요. 하지만 계속해서 남편이 조금이라도 희망이 있을 때 같이 노력해주면 안 되겠냐고 물어왔고 차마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애시당초 아이가 싫어서라기보다는 제 나이 때문에 조심스러웠던 거니까요. 그러다 상견례까지 마치고 청첩장까지 찍어낸 이후로는 남편의 말에 따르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혼을 계획 중이었으니 허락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저는 우리 둘의 미래에 대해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저희 약혼식 날, 결혼식을 두 달 정도 앞두었던 시점, 저는 남편에게 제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너무나 어리석은 선택이었기에 후회스러울 뿐이에요. 저희 가족과 시부모님, 그리고 각자의 가장 친한 친구까지 총 열 명 정도의 사람이 모여 심플하게 약혼식을 치렀습니다. 남동생 둘은 요즘 세상에 약혼식까지 하는 집이 어디 있냐며 특이하다고 했어요. 저도 처음 약혼식 이야기가 나왔을 때 과하다는 생각을 잠시 하긴 했었기 때문에 동생들 의견에 어느 정도 동의를 했지요.
하지만 예비 시부모님께서 약혼식을 한다는 건 그만큼 이 결혼에 서로 진지한 마음이라는 걸 보여주는 절차라며 절대 생략할 수 없다 하셨거든요. 그리고 곧이어 신혼집도 사줄 거라며 대신 하루빨리 혼인신고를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애비 시부모님이 그렇게 서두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을 것이니 의심을 해볼 법도 했었는데 그때는 뭐에 콩깍지가 씌었는지 그저 저희 둘의 행복을 바라셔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는 거라고만 믿었습니다. 혼인신고만 하면 집도 저희 둘 공동명의로 사줄 거라며 재촉을 하셨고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을 한 달 정도 앞두고 혼인신고까지 하게 되었어요. 약속대로 예비 시부모님께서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공동명의로 해주시겠다던 집은 전세였고 말씀하시기를 요즘 회사 사정 때문에 자금이 묶여서 그렇다며 조금만 참으라고 하시더군요. 갑자기 달라진 말씀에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 실망스럽기는 했지만 가족이니 그 정도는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언젠가 남편이 회사를 물려받으면 이 정도의 일은 얼마든지 또 있을 수 있는 거라는 생각도 들었으니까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집에 아이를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사촌 누나의 아들인데 사촌 누나가 요즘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그렇다며 우리가 한두 달만 데리고 있자고 하더라고요. 아이는 여덟 살이었는데 사촌 누나의 아이라서 그런지 남편과도 무척 닮은 느낌이었어요. 문제는 저도 남편도 출근을 해야 했기 때문에 집에 아이를 봐줄 사람이 없었지요. 남편은 이참에 저에게 일을 그만두는 게 어떻겠냐고 물었어요. 어차피 자기가 회사를 물려받으면 사모님 소리나 들으면서 살면 되는데 뭐하러 고생을 하냐면서요. 하지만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저에겐 지금 제 직업이 처음으로 제가 원해서 선택한 길이었기 때문에 쉽게 놓을 수 없었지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남편과 시부모님의 말에 싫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저에게 실망이라고 하셨고 시어머니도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시는 눈치였지만요. 그런 이유로 남편이 낮에는 시어머니께서 아이를 봐주시고 저녁에는 저희가 데려와서 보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말끝마다 저에게 그렇게 해서 아이랑 정이 들겠냐며 혀를 차셨지만 전 솔직히 왜 이 아이랑 제가 정이 들어야 한다는 건지 납득이 되질 않았어요. 그러다 결혼식을 이틀 앞두고 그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그날은 제가 평소처럼 출근을 했다 급격히 컨디션이 나빠져서 일찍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옆자리에 있던 다른 직원이 저에게 혹시 임신한 거 아니냐며 일단 집에 가서 쉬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 무렵 제 몸 상태가 의심 가는 바가 있었기에 설마 싶어서 불이 나게 집에 오게 되었고요. 집에 다 와갈 때쯤엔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약국에 들리는 것도 깜빡하는 바람에 테스트기를 못 사왔습니다. 일단은 좀 누워서 쉬자 생각하고 안방에 누워 있었어요. 얼마나 누워 있었었을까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리고는 곧 남편과 사촌 신우의 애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애가 남편에게 아빠라고 부르는 거예요.
처음엔 당연히 제가 아파서 헛걸 들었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애가 계속 아빠 아빠 하고 부르니까 남편이 아빠라고 부르면 안 된다니까 집에서는 삼촌이라고 불러야지 이러는 거예요. 순간 등골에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아빠라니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었어요. 제가 방문을 열고 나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아빠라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아무래도 제가 아프기도 했고 예민해진 탓에 목소리가 좀 높게 나갔어요. 그러자 애가 무서웠는지 또다시 아빠 저 아줌마 무섭다며 남편 뒤로 숨더라고요. 아이는 거짓말을 못하잖아요. 직감적으로 알아챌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촌 시누애가 아니라 남편의 아이라는 것을요. 저는 그 길로 바로 남편의 혼인관계증명서를 확인하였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총각인 줄 알았던 남편은 결혼 생활을 십 년이나 했던 이혼남이었어요. 저는 그 사실을 알고선 그 자리에서 쓰러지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왜 나를 속였냐고 물으니 남편은 제 앞에 무릎을 꿇고는 아이 엄마가 재혼을 한다며 아이를 데려가라는데 자기는 도저히 혼자 키울 자신이 없었대요. 그런 와중에 저를 알게 되었는데 동생들을 위해서 그토록 오랫동안 헌신했다는 사실을 듣고선 그렇다면 자기 자식도 친자식처럼 키워줄 거란 믿음이 생겼다나요. 그 말을 듣는데 억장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비로소 제 인생을 되찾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으니까요. 남편은 바로 시부모님에게 연락을 드렸고 한두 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시부모님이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이미 혼인신고까지 다 한마당에 어쩌겠냐며 저더러 이렇게 된 이상 마음 독하게 먹고 잘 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버님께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으시냐 물으니 내일 모레가 결혼식인데 그럼 얻기라도 할 거냐고, 네 나이에 그런 옷 좀 만들어서 좋을 게 있겠냐고 오히려 저를 협박하시더군요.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당신이 미안하다며 이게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두 남자를 말리지 못했다고 대신 평생 속죄하는 마음으로 저를 대할 테니 그냥 우리 원래 그랬던 것처럼 사이좋게 행복하게 살자 하셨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화와 분노보다는 그냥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시아버지 말씀대로 결혼식이 내일 모레인데 혼인신고까지 다 한마당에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결국 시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남편은 잠든 그 새벽에 미친 듯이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그리고는 혼인신고를 한 지 삼 개월 전이면 취소가 가능하다는 한 줄기 희망을 발견했어요. 저는 이튿날 아침 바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는 사기로 인한 혼인신고인 만큼 취소가 가능할 거고 위자료도 받을 수 있을 거라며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남편 쪽 변호사는 남편이 저를 너무 사랑해서 사실을 밝히지 못했을 뿐 속이려는 의도는 없었다며 혼인 취소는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재판부에서 제가 입은 경제적, 정신적 피해와 고통을 인정하여 저에게 위자료 이천만 원을 지불하라는 판결을 내려주셨어요. 그렇게 저는 지옥의 문턱에서 다행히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 이후로도 저에게 그래도 저를 사랑했던 마음만큼은 진심이었다며 잘 생각해보고 다시 돌아와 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했었기에 더욱 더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더 이상 그 무엇도 믿을 수 없었으니까요. 이 모든 사실들을 알게 된 제 두 남동생은 분개했고 동시에 자기들 때문에 제가 인생에서 너무 많은 것을 놓치고 희생하며 산 것에 대해 미안하다고 눈물을 보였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한숨만 내쉬면서 능력 없는 당신들 탓이라고 미안하다 하셨고요. 그런 가족들의 모습을 보는 건 남편과 헤어지는 것보다 훨씬 더 가슴 아프고 속상한 일이었습니다. 벌써 일 년도 더 된 이야기라서 지금은 마음이 많이 편해진 상태입니다. 죽을 만큼 매달리던 남편도 소문에 의하니 어떤 여자를 만나 결국 재혼에 성공한 것 같더군요. 그 여자는 남편의 과거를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제가 나설 자리도 아니고 조금도 엮이고 싶지도 않네요. 저는 남편에게 받은 위자료로 대학에 가려고 합니다. 부족한 학비는 동생들이 도와주겠다며 누나가 해보고 싶은 거 더 늦기 전에 실컷 해보라고 응원해주더라고요. 제 인생에 어쩌면 남편이나 결혼 같은 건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늦게나마 이렇게 제가 가고 싶던 그 길을 갈 수 있음에 감사한 마음입니다. 욕심내지 않고 작은 것들에 감사하며 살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요?